갑자기 온다. 물개 여러분, 물개입니다. 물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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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개.
야, 여기 야구공이 있어.
오, 엄청 큰데?
야, 여기 야구공이었어. 아빠, 여기 야구공이.
아니, 농구공, 농구공, 농구공.
농구공.
헐, 대박. 야, 농구공이야. 저기 엄청 큰 공 있어. 저기 엄청 큰 공. 아, 저기 축구공 있어. 저기 축구공.
어, 엄청 큰데?
저건 뭐지?
갖고 놀으라고, 갖고 놀으라고.
물개, 물개. 물개 완전 대박.
쟤네 자는데?
자.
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, 이러네. 제발, 아유, 졸리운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, 이러네, 쟤네. <laughs> 어? 현아, 쟤가 그러잖아, 쟤가.
귀여워. 여러분, 대박
어, 수영 잘한다, 그치?
대박, 대박.
와, 스피드 엄청 빨라. 스피드 엄청 빨라.
수영 잘하지?
아빠,
물개 어디 있습니까?
아빠, 스피드 엄청 빨라.
스피드 엄청 빨라? 그러니까 수영 되게 잘하네. 제발, 제발, 제발. 쟤 걸어가는 것 봐, 걸어가는 거. 제발, 쟤 걸어가는 것 봐.
우와, 진짜 약하다.
네, 물개 저기 있다. 여러분, 여기 물개 있습니다. 물개. 물개, 물개들이 있고요.
진짜 나무 만들어. 야, 진짜 움직여. 우와. 하늘에서
물개입니다. 대박, 물개다.
우와, 진짜 대작어. 가자, 안녕.
여러분, 오늘 물개를 중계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